경남제약을 둘러싼 제약 바이오 산업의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 경남제약이 집중할 수 있는 세 가지 잠재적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글로벌 의약품 시장의 성장은 경남제약과 같은 국내 제약사들에게도 새로운 제품 개발과 수출의 기회를 확대해 줄 수 있다는 점. 둘째, 바이오 시장에 대한 높은 기대감과 더불어 제약업계 전반에서 CDMO 시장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 경남제약도 이러한 흐름을 활용하여 새로운 수익 모델을 모색할 수 있다는 점. 셋째, 기존의 안정적인 제품 라인업을 바탕으로 혁신 신약 개발이나 차세대 치료제 시장 진출을 위한 R&D 투자를 늘린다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잠재적 호재가 2025년 경남제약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경남제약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경남제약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